먼저 3권 발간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3권에 보면은 나와 있는 내용이긴 한데 말문을 열어야 무당으로 성장한다. 기본 중에 말문이다 했는데 말문이 안 열린 무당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번 더 말씀해 주십시오.
1권을 기초를 그 법당, 신당, 그 다음에 준비 과정을 다뤘고, 2권에서는 소통이라는 걸 다뤘습니다. 신이 이제 내려오니까 접신, 강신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제자가 이제 불리고 손님을 보고 공수 내리고 이제는 대화를 해야 될 때, 그래서 말문을 강조한 책이 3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말문이라는 것을 이제는 터트리고 말로 뱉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중당의 역할이고 대신 할머니 역할인데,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뤄서 이제 제자님들이 이제 점사를 볼 수 있고 공수를 내릴 수 있는 과정, 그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3권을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3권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이 이제 태을보신경 부분이지 않습니까? 최근에 선생님께서 그 파불굿, 그러니까 태송굿 하시면서 그 태을신장이 오셨다고 했는데, 태을신장이 오시면은 아무래도 조상신한테 영향을 준다고 했는데요. 그걸 한 번만 더 설명을 해주십시오.
태을신장, 금무신장은 옥갑신장에 속합니다. 옥갑이라는 것은 이제 잡기, 잡신을 다 쫓아낸다고 하는데, 태을신장, 금무신장은 천상의 신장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봤을 때는 조상신도 조상에 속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태을신장, 금무신장이 이제 강신을 하는 것은 아니고 그분들의 원력을 빌리는 거죠. 파불양 격식을 위해서는 그분들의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가야산의 6대 신장도 물론 필요하시겠지만, 그때 이제 힘을 쓰게 되면 그 구판에 있는 제자들이 전부 다 그 후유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병으로 따진다면 파불 격식 후에 3일이나 4일 동안 몸살을 앓거든요. 그건 태을신장, 금무신장의 그 영향을 받아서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제 파불이나 이런 중요한 격식에서 태을신장을 초빙해도 그런데 평상시에 이제 그 태을보신경을 지나치게 해주시면 그 문제가 생긴다 이 말씀이죠.
네. 훗날에 어떻게 그 관점을 다룰 수도 있는데, 경을 하신 분들 이제 법사로 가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옛날에는 이제 송경법사라는 게 있었습니다. 법문책의 축원문에도 송경법사라는 게 등장하는데, 송경이라는 것이 이제 경을 하는 건데, 그분들은 이제 경을 배워서 하는 거거든요. 이제 뭐 신이 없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자신의 몸을 수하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태을보신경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인동날에 태어나신 분이나 면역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신 분들한테는 태을보신경이 좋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무당한테는 그 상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 태을보신경을 지나치게 하게 되면 대신 할머니 같은 몸주에도 영향을 준다고 돼 있죠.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대신 할머니들은 그 자기 조상줄에서 다 들어오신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장군이 됐든, 장군님도 보면 성인 장군이 있는 것이고, 불사님도 산신의 불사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영향을 전혀 안 받죠. 하지만 중당에 있는 대신 할머니는 내 줄에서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자신의 뿌리니까 그분들한테 절대적으로 영향을 주는 거죠. 특히나 재장신장들, 복말명들은 말 그대로 명패가 불확실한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봤을 때는 잡신이잖아요. 조상일 뿐이니까. 그분들이 다 나갔다 생각하면 그분들이 도움이 없이 제자가 불리는데 지장을 받지 않을까요?
그 3권에서 어려운 내용이 참 많고 귀중한 내용도 많은데요. 이제 성수 대신 설명하시면서 그 제갓집 일사를 진행하실 때 그 제갓집에 불리던 성수 숫자보다 내 전안에 자정하신 성수수가 많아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걸 안 지켰을 때 책에는 제 문제가 많다 그랬는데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어떤 문제?
이렇게 비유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 성수가 3성수가 있고 내가 이제 1성수였다. 그러면 초등학생하고 대학생하고 싸웠다 생각하시면 당연히 대학생이 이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성수가 높은 쪽이 원력이 있어야지 누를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똑같이 제갓집하고 그 신의 내력을 탄 제갓집하고 그 일사를 맡은 제자하고 신명이 대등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싸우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누가 질지도 모르잖아요. 오히려 더 누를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럼 일사 전에 반드시 집안에 불리던 그 만신이 몇 분인지 꼭 물어보는 것도 어쨌든 몇 분이 무당을 하셨냐 물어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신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가 어쩌면 성수의 내력일 겁니다. 제자한테도 마찬가지로 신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가 성수가 될 수도 있어요.
가장 궁금했던 것들이 벌전 문제인데, 제가 이번에 다 4년차 무당이다.
예.
그래서 불림굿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러면 제가 불림굿을 연기해야 되는 건가요?
예. 예. 미뤄야죠, 당연히.
그럼 3년을 연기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완전 탈상할 때 3년 차에 갔을 때 안안파 격굿으로 탈상굿과 그 진적을 같이 겸하는 거죠. 그렇게 불림굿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제자들 질문인데, 어떤 만신이 그 법칙을 책에 나온 대로 지키면 진짜 작두를 3년 동안 못한다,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그러면은 나보고 굶어 죽으라는 이야기냐 이런 <laughs> 볼멘 소리도 하시는데, 실제로 그걸 안 지키고 내가 작두굿을 타면 어떤 벌전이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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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작두는 실질적으로 자손한테 내려간다 합니다. 벌전은.
예.
자기 자손들이 안 풀리겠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상대방을 있잖아요. 작두 사는 선생을 청배를 해가지고 다른 제자를 청해서 그렇게 작두를 태워가지고 하는 게 맞죠.
이제 오늘날 그런 거를 잘 모르고 그냥 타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하는 변명의 얘기가 그 무당이 이거 안 하면 굶어 죽는데 아무리 부모님 상이지만 작두를 타지 말라는 법이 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제갓집이 만약에 상중인데 그 작두굿을 했다. 그럼 그 집안 풍지박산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집도 그렇게 엄청난 벌전이 있는데 당연히 만신은 더 조심해야 된다 이 말씀.
예. 아, 예를 들게요. 제갓집에 상이 있으면 불사도 안 놀잖아요.
예.
근데 작두를 탄다는 게 말이 됩니까? 모순이죠.
그러니까 본인 만신이 상을 당했을 때 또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야 된다 이 말씀.
예. 그렇죠. 일반인보다 더 지켜야 하는 게 제자는데.
책의 전반적인 내용은 2권보다 좀 쉽게 쓰여졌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2권이나 1권을 안 읽으신 분들은 3권이 잘 이해가 안 될 텐데요. 앞으로 4권, 5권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루실까요?
제가 지금 현재 책을 써나가는 과정을 기초 단계, 준비 단계로서 1권을 썼고, 2권은 이제 소당을 썼고, 이제 3권이 이제 중당 대신하면서 썼고, 당연히 이제 4권이 나간 다음에 6당을 쓸 것이고, 장군님, 신장님, 대감님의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이게 나중에 5권에 가가지고 아까 말한 것처럼 벌전에 대해서 5권을 다룰 생각이거든요. 소당의 벌전은 어떤 것이며, 중당의 벌전은 어떤 것이며, 6당의 벌전은 뭐가 있는지 그걸 확인해 주는 거죠.
벌전을 입은지도 모르는 신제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모르니까 어떻게 풀지도 모르고.
예.
마지막으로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모든 벌전은 풀 수는 있습니까?
우리가 길을 떠날 때 길은 양갈래라고 합니다. 신령님께서 주는 것도 무조건 안 되는 것만 주지는 않는다 그 말이에요. 돌파구는 주실 거 아니에요. 벌전은 푸는 법은 존재를 합니다. 단지 그게 악용될까 봐 공개를 하지 않는 것이고, 예를 들면 이번 책에 내가 식상물림 같은 거 망자 식상물림을 공개를 했거든요. 예전에 과거에는 구슬할 때 제갓집에 하루 전날 식상물림을 해서 그 다음날 굿당에 가지고 오게끔 하는 게 전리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런 격식도 사라졌잖아요. 제자들이 손님이 다녀갔는데 상문이라든지 부정이 들었을 때 그걸 이제 쳐내는 격식으로 이제 식상물림이 된 거죠. 제자들이 자신이 부정을 치는 법을 몰라요. 그냥 쑥만 태우고 뭐 고춧가루 뿌리고 그러면 되는 줄 아는데, 실제 부정마다 부정을 치는 격식이 있습니다. 동토가 났을 때는 동토 부정을 치는 법이 있고, 삼신 부정이 있을 때는 삼신 부정이 치는 법이 있고, 가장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무탈한 게 공용이라는 게 식상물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하여튼 배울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